안녕하세요, 집안입니다. 원래 이런 의도의 영상이 아니었으나 누나가 이 정도는 자기도 할 수 있다고 굳이 자기가 해보겠다고 해서 엄마가 맛있게 해주려고 했는데 일단 보시죠. 물은 각자 알아서 맞춰서 해주세요. 껍질 제거, 등 가르기, 내장 제거, 껍질 제거,
꼬리 뜯어?
등 가르기,
좀 잘하는데?
내장 제거. 버섯은 찢어주세요. 양배추를 썰어줍니다.
이렇게 해?
응. 야!
왜요? 더 얇게 썰으라고?
얘를 여기서 잡고 이렇게 썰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여기서 잡고 이렇게 이렇게 써는 사람이 어딨냐?
기름을 뿌리고 볶아주세요. 골고루 볶아주세요. 야채가 조금 부드러워지면 피쉬소스를 조금 넣고 20초 볶으면 끝입니다. 이제 라면입니다. 준비 다 하고 마지막에 끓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2분 전에 새우를 넣어주세요. 응? 어허, 예, 뭐. <laughs> 괜찮습니다. 저희는 멋부리기용 새우가 있습니다. 하나, 둘.
집에 있는 거
우리 결국 다 비쳐.
뭐가
우리 다 비친다고. 왜 저런 왜 저걸로 했어? 이걸로 했어야지. 그냥 먹고 내일 다시 해가지고 저 뚝배기에다 해서 먹어.
어? 더 불은 것 같은데? 국물이 없어. 망한 것 같아, 뭐.
아, 몰라.
엄마가 해준 거잖아요. 이거 엄마, 이거 뭐 라면이 아니라니까?
<laughs> 개박한데.
내가 한 거 아니거든. 먹어봐. 맛이 어때? 네가 잘못 끓인겨. <laughs> 원래 맛있는 건데. <laughs> 왜 맛있는 라면을 맛없게 해서 먹니? <laughs>